칠십여 년 동안 수사기소 독점권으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던 검찰청이 해체됩니다. 권력개혁의 전환점입니다. 민주주의의 원리에 맞게 검찰이 독점해온 기소권과 수사권은 분리되고 각각 이를 전담할 공수청과 중수청이 신설됩니다. 두 기관은 법무부와 행안부 산하에 따로 두어 상호 견제와 균형 속에 운영되도록 설계했습니다. 더 이상 독점적 권력으로 국민 위에 군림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이달 말 검찰개혁을 포함한 정부조직법을 반드시 본회의에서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약속드렸던 것처럼 올 추석 귀향길에 검찰청 폐지라는 소식을 꼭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을 개혁하라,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라는 국민적 열망을 국민과 함께 완수하겠습니다. 국민들 덕분에 검찰개혁은 시동을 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차질 없이 구월 안에 입법 조치하겠습니다. 검찰개혁은 역대 정부에서 실패했습니다. 검찰개혁이 성공한다면 그것은 오롯이 이재명 대통령의 강력한 검찰개혁 의지와 정치적 결단 덕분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공입니다. 대통령이 결단이 없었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께 감사드리고 추후, 추후 후속 조치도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당정대가 원팀 원보이스로 찰떡공조로 반드시 성공시키겠습니다. 당은 언제나 든든하게 이재명 정부의 개혁 임무와 민생이 국민의 피부에 와 닿을 수 있도록 강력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총력 대응 지시에 따라 미국 조지아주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서 구금되었던 우리 국민이 석방되게 되었습니다. 주말 동안 국민들의 걱정이 크셨을 것입니다. 유례없는 사태로 가족들과 기업 관계자들, 국민 여러분들께서 마음 졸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행히 구금 사흘 만에 삼백여 분 모두 긴급 전세기를 타고 가족의 품에 돌아오게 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게 되어 저도 기쁩니다. 국가의 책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는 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신속한 지시로 정부는 현장 대책반을 가동했고 미국 정부 기업 관계자들과 긴밀히 협력하여 신속히 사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남은 행정 절차도 조속히 마무리되어 신속하고 안전하게 복귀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찰이 왜 관봉권 띠지를 분실했는지 조직적인 은폐가 아닌지 국민들은 궁금합니다. 남들 다 폐기해 엑스엑스더라. 폐기는 나 몰라. 책임을 물으면 수사 중, 기억을 추궁하면 일천 건을 기억 못해. 지난 오일 국회 청문회장에 나온 검찰 수사관의 황당한 메모들입니다. 국민의 눈과 귀를 대신해 진실을 묻는 국회 청문회에서 수사관이 청문회를 조롱하고 국민 상식을 우롱한 것입니다. 검찰이 이렇게도 뻔뻔할 수 있는 이유는 국민보다 자기 조직을 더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경고합니다. 검찰은 국민을 위한 기관이지 검찰의 기관이 아닙니다. 제 식구를 감싸기 위해 진짜 주인까지 배반하겠다는 오만방자한 태도는 검찰개혁이 절실하다는 방증일 뿐입니다. 검찰개혁은 검찰개혁, 검찰이 스스로 촉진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역시 부실수사 가능성을 지적하며 상설특검 등 방안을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철저한 진상규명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상설특검을 비롯한 독립적인 수사 방안을 검토해 은폐된 진실을 밝혀내겠습니다. 국민 앞에 낱낱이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지 않겠습니다. 최강욱 전 국, 최강욱 전 교육연수원장과 관련해 피해자와 국민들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하여 더불어민주당을 대표해서 당인, 당대표인 제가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윤리심판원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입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당의 기강을 확립하겠습니다.